자, 수투 RPM 팔백이십삼 번. 자, 함수 에프엑스가 x는 일보다 작을 때랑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두 개의 함수식으로 나눠져 있다. 근데 함수 지엑스는 이렇게 생겼대. 자, 근데 밑에서 보면 기역, 니은, 디귿 다 지엑스가 증가하냐, 미분 가능하냐, 또 지엑스의 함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는 k가 존재하냐. 결국 지엑스의 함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지엑스의 함수만 그릴 수 있으면 되겠네. 자, 지금 밑에 지엑스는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x까지 티 마이너스 일의 에프티인데 쌤 이거 딱 보면 뭐 돌리랬어? 여기에 윗끝 아래 윗끝에 변수가 있을 때는 뭐해라? x에 대해서 미분해서 t자리에 퐁당퐁당 집어넣는 거야. 그 이유는 자, 니를 지티라고 잡으면 얘는 적분한 지티를 적분한 대문자 지티에다가 마이너스 일에서 x까지 계산하니까 지엑스 마이너스 g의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얘를 x에 대해서 ddx를 하면 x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결국 지엑스고 상수항이라서 날라가거든. 그러면 결국 이 gt x 마이너스 일의 에프티에다가 t, t자리에 뭐를 넣은 거? x를 넣은 게 되는 거니까 여기다 xx 퐁당하는 거랑 똑같다고. 됐어? 이건 안 적을게. 지울게. 자, 이해 안 되면 다시 천천히 보고. 자, 그럼 양변을 뭐 한다? x에 대해서 미분한다. 미분하면요. 자, g prime x는 t자리에 x 집어넣는 거를 여기다가 퐁당, 퐁당. 그럼 x 마이너스 일에 에프엑스가 되겠다. 자, 그럼 g prime x, 지엑스의 도함수를 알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지엑스의 도함수를 한번 그려볼게. g prime x는 자, 도함수가 함수식이 x는 일보다 작을 때랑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로 나누어져 있으면 도함수식도 x가 일보다 작을 때랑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로 나뉘겠지. g prime x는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자, x가 일보다 작을 때 에프엑스는 여기서 뭐라고? 마이너스 일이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다 뭐 곱하는 거야? 마이너스 일 곱하는 거고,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g prime x가 x 마이너스 일에다가 곱하는 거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의 에프엑스 그거는 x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볼게. 좀 정리할까? 자, 여기다가 다시 좀 적을게. g prime x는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고요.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마이너스 앞으로 빼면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도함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에 x축, y축.
x축, y축. 그 다음에 일일 때, 뭐 일일 때 이런 식으로 나뉘겠다. 자, x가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작을 때는 일차 함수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일 영을 지나고 y절편이 일인 함수식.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겼겠네 뭐. 그 다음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일이랑 실근을 가지고 이에서 실근을 가지는 요런 이차 함수 형태가 되네. 자, 됐죠? 이건 도함수의 그래프예요. y는 g prime x. 자, 그럼 이제 한번 해볼게. 기역에서 gx는 열린 구간 일에서 이까지 증가하냐? 열린 구간 일에서 이까지. 그래, 이 안에서 여기서 이까지 지금 이 그래프를 보란 얘기잖아. 여기서 이까지 뭐 하고 있어? 증가하고 있지. 왜? 도함수가 도함수의 도함수가 뭐니까? 함수값이 양수니까. 맞아. 그래서 도함수가 양수면 증가하고 도함수가 음수일 때는 감소하는 거잖아. 됐어? 그래서 일에서 이까지 증가하네요. 그 다음 gx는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냐? 자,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냐는 얘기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일의 음에서의 g'의 x랑 일의 양에서의 g'x가 같으면 되는 거잖아. 그럼 일의 음에서는 일보다 조금 왼쪽에서의 뭐를 도함수의 함수값을 보는 거니까 여기다 일을 넣으면 얼마야? 어차피 빵이죠. 그 다음 g'x의 일보다 클 때도 여기다 일을 넣으면 얼마야? 빵이죠. 그리고 그래프에서도 보면 도함수가 일보다 조금 작을 때는 어디 영으로 향하고 일보다 조금 클 때는 음으로 영으로 향하잖아. 그래서 어차피 도함수의 함수값이 일, 작, 도함수가 일의 음에서랑 일의 양에서랑 같은 값을 가지기 때문에 그 도함수는, 아, 함수는 미분 가능한 거죠. x는 일에서. 됐어? 그런데 애들이 이렇게 얘기해. 쌤, 여기서 뾰족점을 가지잖아요. 근데 어떻게 미분 가능해요? 아니야, 그건 원래 함수를 얘기하는 거고, 맞지? 원래 gx라는 함수가 x는 일에서 뾰족하게 생겼다면 그럼 뾰족점을 가지니까 미분 가능하지 않는데 지금 이건 도함수의 그래프라고. 쌤이 도함수의 그래프는 모양은 중요하지 않아. 결국 뭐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증가하는 부분인지 감수, 양수인지 음수인지 도함수의 부호만 중요하다고. 알겠어? 그럼 미분 가능하다는 거는 일의 조금 왼쪽에서의 극한값, 아니 극한값이 아니라 일의 조금 왼쪽에서의 미분계수랑 일의 오른쪽에서의 미분계수를 확인해서 얘 두 개가 같으면 미분 가능한 거예요. 됐어? 자, 그 다음 그리고 도함수가 지금 일단 쭉 연결돼 있잖아. 도함수가 연결돼 있다는 거는 미분계수가 끊기지 않고 연속이라는 얘기니까 미분계수가 연속이라는 얘기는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지, 모든 구간에서. 됐죠? 그 다음 디귿. gx는 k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가 존재한다. 자, 일단 gx 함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gx 함수도 그려볼게. 자, 여기 일을 기준으로 하고 이를 기준으로 하고. 자, 도함수가 뭐야? 양수지. 계속 양수, 양수다가 잠깐 영이 됐다가 또 양수지. 그럼 또 원래 함수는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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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잠깐 영, 접선 이후에 잠깐 영이고 잠깐 쉬어만 가는 거야. 감소하는 거 아니야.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 계속 증가하다가 이에서 양수에서 음으로 바뀌니까 이에서 무슨 값을 가져? 극대를 가지겠네. 이런 식으로 생긴 거야. y는 gx. 그래서 아까 기역에서 일에서 이까지 열린 구간 일에서 이까지 증가하는 거 맞잖아. 그 다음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잖아. 그래. 계속 뾰족점을 가지는 게 아니야. 연속인 거야. 부드러운 연속인 거야. 그 다음 디귿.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는 실수 k가 존재하냐. 자, 실수 k는 얘가 y는 gx라는 함수로 보고 얘를 y는 gx라는 함수로 보고 얘를 y는 k라는 상수함수로 봤을 때 세 교점을 가지는 상수함수가 존재하냐인 거잖아. 아니, 딱 봐도 없네. 자, 이렇게 k가 여기 있으면 안 되죠. 얘는 실근이 없는 거죠. 이렇게 돼 있으면 실근이 딸랑 한 개인 거죠. 접할 때 이렇게 되면 두 개인 거고. 이때는 이때도 어차피 두 개인 거야. 그지? 두 개인 거고 두 개인 거고. 볼록볼록이 아니기 때문에 사차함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 어떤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겨야 돼. 맞죠? 그래서 삼 번 디귿은 틀렸구나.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